내신, 수능까지 다 잡겠습니다. 단 하나의 수학 공식 없이 수학을 정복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자, 삼각비의 정의는 뭐지? 직각삼각형의 변의 비입니다. 원래는 각도 세 개 있어. 빠르게 복습할 겁니다. 필기하는 친구들은 집에 가서 필기하세요. 필기할 시간 안 줍니다. 각 A 찾아보세요. 각 A 찾았죠? 각도 사실 정의예요. 뿔각자를 해서 우리 초등수학 때 각의 정의는 두 선이 만나는 교점에서 생기는 도형을 각이라 부릅니다. 그럼 각이 몇 개 있어요? 삼각형에서는 세 개가 생기죠. 그러면 각 A의 대변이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이 선분 비씨를 뭐라 부르지? 각 A의 대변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각 B 한번 찾아보세요. 각 B 여기 있잖아요. 각 B의 이웃한 변, 이웃한 건 두 개가 있어. 선분 비씨가 될 수 있고 선분 비에이가 될 수 있어. 근데 선분 에이비, 선분 비에이는 구십 도의 대변 뭐라 부른다고 했지? 그렇지. 유일하게 빗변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직각삼각형에서 쓴단다. 그래서 이 녀석은 선분 에이비는 문자를 맞춰줍니다. small c로. 그리고 선분 비씨를 다른 말로 각 B의 이웃한 변, 이웃변이라는 표현을 썼다. 그지? 그 다음 선분 에이씨 찾아보세요. 선분 씨에이 갑니다. 선분 씨에이는 뭐라고 써요? 각 B의 대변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마주보고 있는, 맞죠? 이런 변을 대변이라는 표현을 쓰고 각 A의 무슨 변이 되지? 그렇지. 이 녀석이 정의다. 이 녀석이 정의, 삼각형에. 자, 그러면 자 갑니다. 그림에서 sin A의 정의는 꼭 기억하세요. 사인의 정의는 직각삼각형의 빗변 길이분의 그 각 A의 무슨 변? 대변이 들어간단다. 쭉 적어볼게요. 코사인 A는 빗변 길이분의 각 A의 이웃변이 들어가요. 탄젠트 A의 정의는 각 A의 이웃변 길이분의 각 A의 대변이 분자로 올라가요. 이 그림에서 사인은 자, 뭐 분의 뭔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사인은 각 주어는 이거야. 빗변 길이 분의 빗변 길이 C분의 그 대변 small a가 들어간다고요. 맞나요?
네.
코사인의 정의는 빗변 길이 C분의 각 A의 이웃변 small b가 들어간다고. 탄젠트의 정의는 이웃변 길이분의 각 A의 대변이 올라갑니다.
자, 이건 어렵다 부른 게 아니라 낯설다라고 부른다. 이, 그, 이걸 잘 극복해야 삼각함수의 공식을 단 하나의 수학 공식 없이 머릿속에서 암산됩니다. 자, 다시 코사인 B의 정의는 B변 C분의 그 이웃변 A가 들어가지. 그래서 이거, 이거랑 뭐가 같아요? 쭉 올라가면 그렇지, 얘랑 똑같죠. 공식을 만들어 줄게요, 나중에. 자, 그리고, 그리고 사인 B도 계산해 볼 거예요. 사인 B는 B변 길이분의 각 B의 대변 small b. 이거랑 뭐랑 똑같지. 다음 탄젠트 B도 보세요. 탄젠트 B는 B의 이웃변분의 그 대변이 올라가지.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지? 일이죠. 삼각비 다 가르쳤습니다. 이거 이외에는 없습니다. 아, 다음 특수비 이어서 갑니다. 선생님 만들어낸 거 있죠? 정삼각형의 절반, 그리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유도하겠습니다. 정삼각형, 물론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 부른다고 했죠. 거기에 내심, 외심, 무게중심이 일치한댔지. 그 중에 이거 한번 보세요. 각 A 찾았나요? 각 A에서 이등분선을 쭉 내려보세요. 수직의 발 내릴 거야. 어제 수업 안 했던 겁니다. 잘 봐라. 이. 나는 지금 이등분선을 그었습니다. 그럼 합동삼각형 찾아보세요. 에이비에이치와 에이씨에이치는 무슨 합동일까요? 그렇지. 두 변과 그 끼인각 크기가 같죠. 왜요? 정삼각형이라 하면 세 변 모두 길이가 같잖아요. 그럼 두 줄짜리 길이가 같지. 점각이죠. 이걸 공통변이라 부르지. 그래서 side angle side 합동이라 부릅니다. 이므로, 이므로, 요걸 수학으로 이므로라는 표현을 씁니다. 알겠지? 이므로 점 대변 찾아보세요. 각 삼각형의 점 대변. 이 점의 대변 쭉 따라가면 선분 비에이치 거리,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에서의 점 대변, 선분 씨에이치 거리는 같다라고 쓰시는 겁니다. 괜찮지? 그리고 변의 비 잘 보세요. 이 변의를, 변의 길이를 A로 잡을 거고요. 그럼 비에이치 거리를 뭘로 잡을 수 있어요? 이것도 A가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합동임으로 나오는 성질은 뭐냐면 그 공통각 크기는 구십 도로 같아지죠. 이런 것도 찾아내셔야 됩니다. 자, 삼각비 합니다. 자, 갑니다. 얘를 A로 잡으면 에이씨 거리는 이에이가 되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에이에이치 거리를 굳이 구한다면 루트 이에이 전체 제곱 빼기 A 제곱까지 맞죠? 사에이 제곱 빼기 삼에이 제곱 맞죠? 아, 삼에이 제곱이 나오죠? 그럼 계산하면 루트 삼에이가 된다고 했어요. 자, 루트 삼은 약 일 점 칠삼이 라고 했었습니다. 루트 삼을 일걸 한다면 삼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표현까지, 제곱근까지 쭉 이어서 가야 돼.
그러면 내가 어제 가르친 건 이거였죠. 자, 찾아보세요. 삼십 도의 대변 대 육십 도의 대변 대 구십 도의 대변의 길이의 비율을 계산할 겁니다. 삼십 도 대변의 길이는 얼마지? 그렇지. A. 육십 도 대변 길이는 얘가 육십 도지 않습니까? 따라가면 루트 삼 에이가 되겠죠. A 빼먹었네. 구십 도 대변은 얼마예요? 이 에이가 되죠. 약분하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고 외우세요. 외워도 이렇게 외우세요. 유도하듯이 외워. 아, 그 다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요. 얘도 만들어 볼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어디서 만든다? 정사각형에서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대각선 한번 그어보세요. 싱어서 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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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었어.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 거야. 어? 왜 직각 맞죠? 그럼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 길이가 같을 거 아니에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면 얘를 뭐 my star 별로 둔다면 루트 이 별 되죠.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를 우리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불러요. 그럼 밑각 크기가 이 크기가 둘 다 사십오 도로 같아지겠네. 그렇죠? 그럼 갑니다. 사인 사십오 도는 빗변 길이, 빗변 길이 분의 대변 루트 이분의 일이 되죠. 코사인 사십오 도는 빗변 길이 분의 사십오 도의 이웃변, 빗변분의 이웃변, 빗변분의 이웃변 루트 이분의 일이 되죠. 탄젠트 사십오 도, 사십오 도의 이웃변분의 사십오 도의 대변 계산하면 일이 되죠. 자, 개념원리 중등수학 삼 학년 이 학기 이십 페이지 사 번 문제입니다. 아래 그림처럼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각 A의 이등분선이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어요. 선분 에이디를 우리는 전문용어로 각 A의 이등분선이라고 부르지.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표현을 쓴단다. 교점이 D가 나온다면, 자, 우선 내가 보고자 하는 것만 딱 보세요. 삼각형 A, B, C를 볼 거예요. 이런 흔히, 흔히 정삼각형의 절반이라 부르지. 그러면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의 대변 순서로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겠지. 삼십 도 대변을 몰라. My star 별로 둘 거예요. 육십 도 대변이 뭐가 되지? 루트 삼 별이라고 할 수 있나? 구십 도 대변은 이 별이 되겠나요? 여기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따라오지? 따라오지? 자, 정사각형에서 뽑아낼 수 있는 거 다 뽑아내셔야 됩니다. 머리를 쓰는 거다, 머리를. 자, 이번에는 숨은 그림 찾게요. D, B, A 삼각형 찬찬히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삼각형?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왜요? 밑각 크기, 아, 얘가 삼십 도인데 이 점과 한 개 크기가 삼십 도 아닐까? 그리고 밑각 크기가 같으면 정삼각형임을 증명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다시, 밑각 크기가 같으면 왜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지? 질문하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디비에이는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 이유인 즉슨 밑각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러면 그 데스티니 정의는 디비 거리와 디에이 거리가 사 센티미터로 같다는 거예요. 이 거리, 저 거리 같다는 거예요. 자, 어디를 보냐면, 자, 내 제자들, 자, 집중. 에이디씨에 집중하세요. 삼각형 에이디씨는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정삼각형의 절반, 변의 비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런데 주어져 있는 길이는 구십 도의 대변 길이가 사라는 게 주어져 있으니까 구십 도라는 건 이에 해당하는 길이잖아. 그럼 일에 해당하는 길이 선분 씨디 거리는 이가 되겠지. 그럼 에이씨 거리는 이 루트 삼이 되겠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 아까 처음에 우리 시작을 별로 뒀잖아요. 별에 해당하는 길이가 이 루트 삼이래. 그럼 에이비에 해당하는 거리는 이 별이니까 얘가 별에 그럼 두 배 해주면 되네. 답은 사 루트 삼, 단위는 센티미터라고 쓰시면 돼요.